너희들이 일 심에 유죄가 된 거 이 심에서 무죄를 해주었는데 대법원에서 검토를 해보니까 그게 아니다 하고는 그 무조건 다 무효로 하고 이번에 형을 때리는 거야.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선례를 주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예상컨대 지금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을 한다고 하면요, 그것은 대법원이 비겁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laughs> 희망사항이지, 희망사항.
열두 명의 재판관이, 아, 열두 명의 대법관이 스스로 판단하지 않고 다시 돌려보낸다고 하는 것은 고등법원 세 명의 판사에게 이 나라의 중대한 문제를 맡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대법원으로서는 절대로 환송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스스로 재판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재판한다고 믿고 있지만 가장 우려스러운 대목은 우리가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는 속담이 있듯이 지난번 대선에서, 아, 지난번 헌재 결정에서 우리가 너무나 참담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떤 결과가 나올지 우리가 장담할 수 없지만 대략 이럴 것입니다. 제가 볼 때는 파기 재판을 하는데 유죄로 선고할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유죄로 한다 하더라도 벌금 백만 원을 넘기는 선고를 할 것이냐 아니면 백만 원 미만으로 할 것이냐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법학 교수로서 말씀 단언컨대 분명히 이건 유죄입니다. 유죄인데 백만 원 넘는 것으로 할 것이냐 백만 원 미만으로 해서 이재명이를 살려둘 것이냐, 그 기로에 선 대법원이 저는 조희대 대법원장께 강력히 부탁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법과 양심에 따라서 올바른 결정을 해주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현직, 대, 현직 대통령을 불법에 의해서 파면하고 있는, 파면한 헌법재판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법원은 헌법재판소보다 더 강력하고 신뢰받는 최고 법원이라면 이 대한민국의 양심이 무엇인지 질, 진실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목숨 걸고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지금 조금 전에 송삼재 대표도 얘기했지만 이미 야당의 후보가 정해졌기 때문에 확성장치를 사용해서 타 후보나 특정 후보를 비방하게 되면 선거법 위반의 우려가 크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상황을 피해서 접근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 오늘 자유태극당에 모인 것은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필승을 다짐하기 위해서 모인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대한민국을 살려주시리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 환경에 저항이 왜 필요한 것이냐, 또 다른 예를 말씀드려드리면 지금 매스컴을 보니까 한덕수 권한대행이 두 명의 재판관을 지명한 것을 가지고 지금 경찰에서는 직권남용죄로 수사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 나라가 개판이 된 것이에요. 또 오늘 한덕수 권한대행은 거부권을 행사했는데 헌재법 개정안에 대해서 어떤 거부를 했느냐, 지금의 개정안을 보면 헌재 재판관은 임기가 종료되더라도 새로운 재판관이 임명될 때까지는 임기를 연장해 주겠다라고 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지만 오늘 권한대행은 거부권을 행사했던 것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두 명의 대통령 목에 대해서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지명한 것은 지극히 합헌적이고 올바른 결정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권한대행은 대통령이 계시는데 권한 행사가 정지된 상태에서의 권한대행과 대통령직의 자리, 대통령이 없을 때의 권한대행의 권한은 명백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상태는 대통령이 그 자리에 없기 때문에 권한대행은 적극적인 권한 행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모든 헌법학자들의 일관된 주장이고, 저도 제 책에서 그렇게 기록해 놓은 쓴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지금 상태에서 두 명의 재판관 지명은 매우 적법한 것인데 이거를 신속하게 헌법 소송을 제기해서 문형배가 임기 마치기 이틀 전에 가처분을 인용하고 나갈 정도로 이 대한민국은 썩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참담하기 이를 데 없을 정도로 대한민국이 썩은 것인데, 그렇다면 우리 자유통일당 모든 당원들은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일천만 저항에 적극 나서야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목사님의 일천만 서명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일천만 저항이 되는 것이고, 지금의 대한민국이 썩어진 대한민국을 바라봤을 때 정말로 우리 국민들이 맨손을 들고 불끈 쥐고 일어나지 않고서는 대한민국을 바로 살릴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일천만 저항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만이 참담한 이 대한민국의 헌정질서, 무너지기 직전의 헌정질서를 바르게 세울 수 있다라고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헌법학에서 여러분 잘 아시는 권력분립 또는 삼권분립이란 말을 쓰는데 지금의 대한민국은 얼마나 위험에 처해져 있느냐. 입법부를 장악한 민주당이 행정부까지도 장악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헌법상 권력분립은 왜 하느냐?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권력분립은 존재하는 것이고, 그럴 때의 권력분립의 핵심은 삼권분립 이전에 이권분립이 돼야 되는데, 입법과 행정은 반드시 분리되어서 상호 견제와 균형을 이루지 못한다면 그것은 독재국가로 갈 것이 너무나 분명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와 같은 나쁜 현상을 막아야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입법과 집행이 하나가 되면 바로 그 순간 대한민국의 자유는 없어질 것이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지금의 민주당은 헌법재판소도 장악하고 있고, 금년에 조희대 대법원장은 칠십 세 정년이 되기 때문에 대법원장에서 물러납니다. 그러면 지금의 민주당이 입법과 행정을 다 장악하게 되면 대법원장도 자신의 뜻에 맞는 사람을 임명할 수밖에 없을 터인데, 그렇다면 민주당이 입법부와 행정부와 헌법재판소와 대법원까지 장악하게 되는 대한민국 건국 이래 가장 최악의 헌정질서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위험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여러분, 북한의 권력구조를 보면 북한도 최고인민회의, 주석 이러한 헌법기관들이 존재하지만 그 상위에는 누가 있느냐? 조선노동당이 있는 것입니다. 독재국가의 특징은 형식적으로 헌법기구가 다 만들어져 있지만 그 뒤에서는 누가 통치하느냐? 공산당이라는, 노동당이라는 정당이 하나 있어서 그들이 전체를 다 배후 조종하는 형태가 바로 공산주의 국가가 되는 것인데, 대한민국도 잘못하면 입법, 사법, 행정 등등의 헌법기관은 존재하지만 그 뒤에서 전체를 조종하는 정당이 민주당이 된다면 대한민국은 끝난 것이나 다름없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의 필승 결의대회에 참석하신 모든 애국동지 여러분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 말을 여러분이 더 가슴에 새겨서 정말로 목숨 걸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자유를 지켜내고 권리를 지켜내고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살려내는 그 일에 우리 모두 목숨 걸고 동참해야 감사합니다.
수고하신 김학철 교수님께 뜨거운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나 정광 목사님이나 윤석열 대통령이나 이승만 대통령이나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이 추구하고자 했던 것은 대한민국이 절대로 질서나 원칙과 기준이 무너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이걸 저 싸가지 없는 놈들이 다 무너뜨려 놨어요. 우리가 다시 찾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반드시 찾아와서 자유 대한민국을 본래의 모습으로 돌려놓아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장강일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긴급하게 제가 나온 이유는 두 시에 지금 국민의힘이 지금 선거관리위원회를 통해서 지금 하고 있는지 아니 모르겠는데 지금 이게 부정선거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잠깐 어, 나왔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투표를 하고 모든 걸 다 해서 개표를 해가지고 계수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정리부 거기 보면 접수해서 개함을 하고 투표 분리를 하고 심사 집계를 하고 개표 상황표를 확인합니다. 개표해가지고 다 넣습니다. 위원 검열까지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가냐면 잘 보십시오. 이제 사람들이 어 아무리 내가 투표를 해가지고 여기서 개, 강아지를 집어넣으면요, 이 중앙 서버를 통해서 딱 나오잖아요. 분명 여기 강아지를 집어넣는데 저쪽에서 고양이가 나와요. 그것을 여러분 오늘 제가 잠깐 설명을 하면 이게 이런 겁니다. 지난번에 선거관리위원회 김용빈 이 사무총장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전용선을 쓰기 때문에 부정선거가 될 수 없다. 이게 뭔지 아십니까? 그 안에 내부에 부정선거관리단 세 명에서 오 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주면, 그거 좀 띄워요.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번호를 주면은, 요걸 주면은 그 안에서 마음 놓고 할 수 있어요. 북한이나 중국 사람이 들어가서 해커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사람들 세 명에서 다섯 명만 들어가도 조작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열 명이 되고 B라는 사람이 다섯 표를 얻잖아요. 그런데 여기다가 중앙서부의 디비의 프론테이지만 올려주면 이것이 예, 십사 대 일로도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요것에 대해서 하나 더 넘겨보시면요. 또 여기 이거 세 명에서 다섯 명이면 족합니다. 그 전에 전광훈 목사님이 비리를 이런 거 부정선거 있으면 백억을 주겠다 그런데 안 나와요. 왜 안 나오는지 아십니까? 선거관리위원 안에 범법자들이 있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은 투표할 때 어떻게 하는가, 개표할 때 어떻게 하는가 거기에 신경을 쓰는데 거기까지는 맞아, 맞을 수 있어요. 거기서 부정을 한다도 약간의 부정은 있을 수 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중앙 서버를 통과할 때 바뀌는 거예요. 하나 넘겨주세요. 자, 이제 여기서 기록을 합니다. 보십시오. 기록을 합니다. 분명히 우리가 지켜보니까 분명히 A라는 사람이 칠십 표, B라는 사람이 사십 표를 넣었어요. 분명히 맞아요. 그런데 거기서 딱 바깥에 나가보면 사십이라는 사람이 팔십이 되고 칠십이라는 사람이 삼십이 돼요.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이게 중앙 서버에 하나 더 넘겨주세요. 여기 보면 이렇게라는 겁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이게 저기 쭉 해가지고 투표한 거 쳐서 위원장이 공표를 해요. 몇 표, 몇 표 공표를 하면 입력하는 사람이 입력을 해요. 그러면 입력 중앙 서버 보이시나요? 입력 중앙 서버 보이시죠? 그걸 통과하는 순간에 바뀐다 이 말이야. 바뀐다. 이게 바뀌는데 거기서 중앙 서버가 하나 또 있어요. 이게 어디랑 연결되어 있냐면 언론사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언론사로 다 나가는데 가짜가 나가는 겁니다. 거짓된 것이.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미국에서 시뮬레이션한 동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동영상을 좀 보세요. 삼 분 하는데 잠깐 보십시오. 지금 어떻게 되냐면 잠깐 요거 틀기 전에 얘기하면 지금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까 그 서버 잠깐 보여주고요. 이게 이런 거야. 지금 개표를 했어요. 김문수, 뭐 한동훈, 안철수, 뭐 홍준표 다 있어요. 근데 있는데 이게 중앙 서버로 딱 통과되는 순간에 제가 보기에는 이게 만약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로 갔다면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이가 될 확률이 높아요.
이걸 통과하면 왜 그런가 한번 보세요. 왜 그런가? 자, 시작. 보여주세요.
We have constructed a mini election.
이천십이 년 미국에서는 전자투표기의 위험성에 대해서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모의투표가 실시됐습니다.
소리를 조금 줄이세요.
실험에는 전자투표기의 메모리 카드를 조작하기 위해서 해커도 참여했습니다. 투표에 참여하기 전 주최 측은 참가자들에게 한 가지 문제를 냈습니다. 메모리 카드를 사용해서 전자투표기가 해킹될 수 있는지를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해킹이 불가능하다는 데 표를 던졌습니다.
It's impossible. Seven vote no. I'm gonna mark this ballot no.
그 결과 모의 투표 참가자 여덟 명 가운데 여섯 명이 해킹이 불가능하다는 no에 투표를 했습니다.
Regarding this device.
잠시 후 투표지들이 전자투표기를 통과하면서 투표 결과가 공개됐습니다.
자, 거기까지 세워주세요. 잠깐만 세워주세요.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게 해킹이, 부정 해킹이 가능하냐 안 하냐 물어봤더니 여덟 명 중에 여섯 명이 불가능하다 그랬고 두 명은 가능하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거를 칠 대 일 비율로, 이게 배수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거기다가 디비에다가 조작을 해놓으면 이것이 어떻게 바뀌냐면 할 수 있다가 일곱 표, 할 수 없다가 한 표로 뒤바뀌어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육십삼 대 삼십육으로 다 뒤바뀐 거짓 투표가 천오백오십오 대 빵으로 나온 거예요. 똑같이 육십삼 대 삼십육. 한번 보세요. 또.
놀랍게도 결과는 정반대로 나왔습니다.
Oh, no. What is it? What is it? Seven yes, one no. Oh my God. Oh my God. Let me see.
Here's the tape.
Seven people said it could be hacked.
And we put through six and two.
Six no, two yeses.
Six yes and two yes. Oh my gosh, do you know what this means?
자, 거기까지 잠깐, 거기까지.
곧이어
이게 뭐냐면 칠 대 일로 나왔죠? 바뀌었죠? 해킹할 수 없다가 여섯 표고 할 수 있다가 두 표 나왔는데 칠 대 일로 바뀌었죠? 이거를 입력을 칠 대 일로 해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여기서 투표를 해놔도 요 개표 서버를 통과하는 순간에 부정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부정돼서 칠 대 일로 나온 거를 지금 중간 서버로 연결시키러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디로 가는 거냐면 전국 언론사로 연결해서 뉴스에 쫙 나오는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실험에 사용된 전자투표기는 투표 결과를 외부로 전송하기 위해 다른 곳에 위치한 컴퓨터로 옮겨졌습니다. 이 과정은 미국에서 전자투표기로 선거를 하고 중앙 서버 컴퓨터에 전송되는 것과 동일한 과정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숨죽인 표정으로 투표 결과가 전송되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잠시 후 해커에 의해서 조작된 투표 결과의 전송이 완료됐다는 표시가 떴습니다.
Please be quiet. I'm sorry, but uh,
Why? Why?
There's so many reasons. There are reasons because there are people out there who are giving their lives to, sh- to try to make our election secure, and they're being called conspiracy theorists and technophobes, and these vendors are lying and saying that everything's all right, and it's not all right.
만약 전자투표기가 이렇게 손쉽게 해커의 손에 의해서 조작될 수 있는 것이라면 이것은 곧 민주주의의 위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됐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부정선거라는 거예요. 개표에서. 여러분이 투표는 얼마든지 하세요. 당선은 우리 부정선거를 주관하는 해커들이 하겠습니다. 투표는 아무리, 그러니까 국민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가짜가 오십이 명의 국회의원이 당선됐다고 신문에다 광고내도 고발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뚝 입력 서버를 해가지고 가짜가 나온 거를 가짜를 지금 방, 방송국에서 동시에 쫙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청자들이 보는 것은 부정된 걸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지금 국민의힘도 오늘 두 시가 우리가 여러 번 얘기를 해서 그 어디야 저기 선거관리위원회에다가 위탁을 안 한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위탁을 했다면 이번에 분명히 한동훈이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또 넘겨주세요. 쭉쭉. 네, 쭉 넘겨주세요. 또 넘겨주세요. 또 넘겨주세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지난번에 윤상현 의원이 있는 미추홀구에 뭐가 있었냐면 사전투표함이 세 개가 도착하지 않았어요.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투표는 이미 개수가 돼서 동상에, 동영상에 떴어요. 그리고 투표함은 그 다음날 아침 여덟 시에 투표함을 발견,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이 투표함을 발견하기 전에 이미 개수는 되어서 떠 있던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냐? 선거 아무래도 투표수와 상관없이 결과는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의 부정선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부정선거 파헤치는 사람들이, 부정선거 파헤치는 사람들이 투표하고 개표하고 거기까지만 보고 있는데 거기도 중요해요. 그러나 개수하는데 개표해가지고 개수하는 데 가서 컴퓨터 중앙 서버를 다 조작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면서 뭘 얘기했냐면 중앙, 그 중앙 서버를 통과한 개수하고 그 투표함을 보관한 거하고 오픈해보자. 오픈해보면 그거를 열어보면 투표수와 저 중앙 서버를 통과한 그 수와는 다르다 이거예요. 다르다. 그런데 그걸 했는데 이들이 다 지랄을 시켜버렸잖아요. 이번에는 절대 속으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에 이것을 알아야 돼. 그래서 여러분, 국민의힘 후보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이 김용민이야, 김용민. 전용선, 전용선을 깔아서, 전용선을 깔아서 부정선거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넘겨보세요. 넘겨보세요. 넘어. 그런데 뭐냐? 전용성의 놈은 외부 해킹이 없지 내부 안에 있다 이거야. 내부 안에. 부정선거는 누구냐? 내부 안에 있는 전산 처리하는 세 명에서 다섯 명이다 이거야. 다섯 명. 그놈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주물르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잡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시고 이번에 부정선거 개표해서 이 중앙서버 통과되는 거 여기서 입력할 때 사진 찍고 중앙서버 통과되고 난 뒤에 확인하는 거, 이것만 확인하면 부정선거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꼭 승리합시다. 예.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오프라인에서 했던 거, 다민이가 그 했던 거, 그 이제 저 목사님이 틀어주고 하라고 그러니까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 컴퓨터공학과 전산학 최고의 전문가인 장재현 박사님께서 이십팔 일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등 일곱 명을 대검찰청에 고발해 사월 십일 총선 무효 소송에 들어갔습니다.
자리 찾아요.
바로 이게 전산 처리하는 사람을 잡자는 겁니다.
장재현 박사는 육사 출신으로 미 해군대학원 컴퓨터 과학 석사 학위를 받고 미 오레곤 주립대학 컴퓨터 과학 박사 학위를 획득하고 귀국 후 육군 기무사에서 정보장교로.
일했던 한국 최고의 컴퓨터 전문가입니다. 장 박사가 고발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김윤빈 사무총장, 김용관, 김재성, 김현준, 천종일, 최현호 등 서버를 조작하여 금번 선거에서 야당의 백구십이 석을 만든 주범들입니다. 그동안 끊임없이 언론을 통해 선관위 직원들의 실명을 밝히고 직접 해명을 요구했으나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등 일곱 명은 끝까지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변호사를 통하여 고발하였습니다. 자유통일당이 피해를 본 이번 선거 조작 사건을 전수조사해본 결과 금번 총선은 완전 사기 선거로 드러났습니다. 선관위 공식 보도자료에서 자유통일당 투표가 영 표, 일 표, 두 표, 세 표로 나온 투표소를 상대로 자유통일당이 실행한 전수조사를 통해 이 사실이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이 도표를 보면 영 표가 나온 지역이 일흔세 곳, 한 표가 나온 지역이 백 곳, 두 표가 나온 지역이 백십오 곳, 세 표가 나온 지역이 백오십육 곳입니다. 영 표가 나온 지역 중 한 곳인 부산 진구 제일 투표소에서 해당 투표소에서 자유통일당에게 투표했다는 투표 확인증을 서른여섯 명이나 제출하였습니다. 자유통일당을 찍은 유권자를 다른 지역에서도 조사한 결과 전국 만 사천여 개 투표소의 선거 결과가 완전히 조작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선거 전부터 조작을 시도하였습니다. 자유통일당은 국회의원 한 명을 보유한 원내 정당이기 때문에 팔 번이라는 순번을 지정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은
네, 여기까지 잠깐 보시고요. 여러분 오늘 여기 금정구에, 부산의 금정구에서 오신 분이 계신가요? 네, 여기서 오셨고요. 그 다음에 강서구, 부산의 강서구에서 오신 분이 계신가요? 네, 여기 많이 오셨네. 여러분, 제가 직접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지역구에 영 표 나온 데 한 표 나온 데를 직접 찾아가서 이분들과 함께 지역을 조사를 했어요. 제가 거기를 직접 간 겁니다. 갔더니 영 표 나온 데서 실질적으로 자유통일당의 당비를 내고, 그리고 당일날 투표를 했다는 투표 확인서를 받고, 그 다음에 본인이 투표했다는 확인서를 받고, 그것을 다 해본 결과 우리 자유통일당이 어디 찍었겠습니까? 비례대표를. 자유통일당 찍었겠죠? 그런데 영 표 나온 데서 열 표가 나왔어요. 그리고 한 표 나온 데서 자유통일당원으로서 몇 표가 나왔냐? 사십 표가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요, 빼도 박도 못해요. 열 표 나온 데서, 열 표 나온 데서 서른여섯 표가 나오고, 이런 걸 보면 대단하죠. 근데 오늘 제가 비리를 폭로하는 윤철수라고 하는 그 의사 되시는 분이 자기 지역에서 자기가 자유통일당을 찍었는데 영 표 나왔다고 오늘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유당 쪽까지 다 좋대는 거예요. 확인.